자, 일단은 내일 모레 픽업 예정인 8월 29일 아이네스 후진 그리고 미스터 시비 지능카드에 대해서 아주 가볍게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진의 간략한 설명 먼저 보도록 할게요. 핵과금 그리고 도쿄 경기장 도주 인자라고 보시면 돼요. 서포트 카드가 존재했던 오픈 후 1년 3개월이 지나서야 등장한 말딸로 도주 시스터즈 조합의 완성을 보여주는데요. 일단 대표적인 특이점으로는 고유기가 0.25 곱하기 5초로 굉장히 약한 성능으로 강해진 조건이 있는데요. 남은 거리가 300m에서 305m일 때 오르막에 진입을 하였으며 남은 거리가 295m에서 200 <laughs> 고르시가 입을 닫게 해주실 수 있냐고요? 그냥 데려가죠, 고르시. 그래서 남은 거리가 295m에서 299m일 때 경사가 없거나 내리막일 경우에 0.25의 속도는 0.45로 바뀌어 폭발적인 달리기를 보여주는데요. 이런 조건을 충족하는 곳은 바로 도쿄 경기장의 1600m에서 2400m로 사실상 이번 타우러스배와 다음 챔피언스 미팅인 제미니배 도주 말딸로 저격하고 나온 셈이에요. 단점은 1에서 2등이어야 발동하는 고역이다 보니까 다른 도주를 이기고 1에서 2등을 하여야 하는데 2등은 angling을 발동을 못하니까 사실상 1등을 해야 하는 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좁음으로 넣어 초코봉이나 수르젠의 인자로 줘도 좋습니다. 소지 금스킬로는 오르막 회복기랑 거친 선풍이라는 스킬로 거친 선풍은 중반에 1에서 3등일 경우 뒤에 주행 속도를 1.8초간 마이너스 1.5를 깎는데 이게 은근히 계륵으로 핵과금들은 도주 세게 깎을 거 후진을 넣어 디버프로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 있는데 후진 근성 카드를 쓰지 못한다는 좀 큰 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후진의 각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덧 잔디가 A, 더트 G, 그리고 단거리 G, 마일, 중거리, 장거리가 C로 이제 장거리에다가 인자 4개 넣으면 A가 됩니다. 그래서 적성이 꽤 괜찮아요. 이게 적성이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마일 있죠? 이 마일에 도쿄 경기장이 있어요. 도쿄 경기장. 이 1600m 경기장 중에서 뭐가 그 아이네스 후진의 경기장이냐면은 1600m가 야스다 기념, NHK 마일컵, 빅토리아 마일 이런 게 이제 1600m짜리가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2000m짜리도 있거든요. 2000m짜리가 텐노상 가을, 이제 이게 2000m 경기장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400m 경기장, 일본 더비, 오크스, 그 다음에 재팬컵 이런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일 A, 중거리 A 이렇게 되어 있는 이유가 좀 명확해졌죠?
그 다음에 도주가 A인데요. 도주만 보시고 나머지는 보지 마세요. 1에서 2등으로 발동하는 고유기가 선행에서 추입이 쓰기엔 좀 그렇죠. 그리고 그 성장 보너스가 스피드 15%에다가 근성 15%예요. 조금 많이 좀 키우기가 좀 많이 좀 어려운데 좀 어려울 겁니다. 많이. 그나마 다행인 거는 스피드가 15%이기 때문에 한 1200원 찍기가 쉽다는 점. 다만 지능 같은 건 올리기가 좀 많이 어렵다는 점. 그래서 제가 후진 키우려고 지금 지능 인자를 엄청나게 지능 인자작만 하고 있잖아요. 지능 인자작. 자, 그 다음에 이어서 후진의 고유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기고요. 속도기. 남은 거리가 300m 부근일 때 전방에 있으면 속도를 다소 올린다. 막 언덕을 올라간 경우에 많이 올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전제 조건 1. 이제 이거는 발동 조건 1에 해당되는 건데요. 남은 거리가 300m에서 305m일 때 오르막에 진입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발동 조건 1로 넘어가는 건데, 남은 거리가 295m 이상에서 299m 이하일 때 순위가 1에서 2등이며 경사가 없거나 또는 내리막 진입을 했을 때 그때 고유기가 발동을 합니다. 만약에 이게 아닐 경우, 예를 들어서 남은 거리 300m에서 305m 이때 오르막에 진입을 안 했을 경우에는 이제 바로 발동 조건 2로 넘어가게 돼요. 이게 발동 안 했으면 전제 조건 발동 안 했다. 그럼 남은 거리 295m에서 299m 사이일 때 순위가 1에서 2등일 때만 발동을 하는데요. 속도 상승량 삼성은 발동 조건 1이 발동을 했다. 0.45에 5초예요. 도주 최초로 0.45가 나온 거거든요. 도주 최초로. 근데 빙닥 같은 경우가 이게 몇 초더라? 빙닥이 0.35에 6초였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0.45가 첫 번째로 도주 나온 그 말단이라 보시면 되겠고, 아, 인자 오타가 있는데 이거 2.25입니다. 이거 오타도 있다. 2.25예요. 그래서 인자로도 줘도 좋아요. 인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발동 조건 2 효과 2를 보시면은 0.25 굉장히 속도가 낮죠. 그래서 사실상 도쿄 경기장이 아니면은 뭐 쓰기가 좀 어려운 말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리트가 없다. 자, 그 다음에가 이제 요번에 개최되고 있는 타우러스배, 요번에 개최되는 타우러스배가 있죠. 여기서 발동 조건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쪽에 보이시죠? 여기요? 여기가 이 빨간 색깔 부분의 끝자락이 그 300m예요. 여기까지 300m. 잘 안 보이는데 여기까지 300m고, 아, 어떻게 표시해야지 이걸? 여기가 300이고요. 그 바로 앞에가 299가 경사입니다. 그냥 평지. 이게 오르막. 좀 재밌는 <laughs> 경기장이에요. 그래서 후진의 고유기가 발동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제미니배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가 300, 오르막 끝자락이 300, 그리고 오르막 끝자락 다음이 이제 299m라서 또 발동을 하는 거고. 까르시, 까르시, 까르시시. 그래서 이제 타우러스배, 제미니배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아이네스 후진의 소지 스킬을 좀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기세에 맡기기는 각성 3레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갈량이 우마무스메의 하이 스킬인데요. 도주이면서 오르막 진입을 했을 때 레이스 경과가 10초 이상이라서 지구력 낭비가 없는 스킬이고요. 지구력 5.5를 회복시켜줍니다. 그래서 힐 스킬을 이렇게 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타우러스배 쓰기 정말 좋겠죠? 힐 스킬을 이렇게 내장하고 있으니까. 요번 타우러스배 스태미나 올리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 배우시면 이렇게 끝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슬립스트림. 앞에 우마무스메와의 인저 3초 이상일 경우에 이제 속도 0.15로 지속 3초 동안 발동을 하는데 이게 부족한 중반기를 메꿔주는 거죠. 중반에 발동할 수 있는 고유계가 없는 아이네스 후진이 그 중반에 좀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나온 스킬 슬립스트림이죠. 이거 발동하고 추월한 다음에 뭐 텐션 오르는데 뭐 이런 거 발동이 좀 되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기백을 넣고서가 있는데 이거는 일반 스킬로 배우지 마시고 이제 각성 스킬 5레벨로 보시면은 거친 선풍이 있습니다. 중거리이며 레이스 중반 무작위로 순위가 1에서 3등일 때 속도가 0.35로 뒤에 있는 우마무스메의 주행 속도 감소가 0.15입니다. 그리고 지속시간이 1.8초고요. 그래서 이게 좀 되게 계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계륵. 그러다가 중반기, 어떻게 보면 중반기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거친 선풍에다가 슬립스트림. 각성 스킬을 보시면은 도쿄 전용 말딸이다 보니까 도쿄 경기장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이런 거 이용해서 뭐 터다지기 트리거 하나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각성 4레벨의 스피드스터는 이제 마일 스킬인데요. 이게 왜 있냐면은 아까 각질에서 설명해드렸다시피 1600m 도쿄 경기장이 있어요. 그래서 제미니배 이제 이럴 때 쓰면 되게 좋겠죠? 스피드스터의 속도 감소 있고, 다만 거친 성풍은 중거리 스킬이기 때문에 마일에 발동 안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스킬 풀도 완전 나쁜 건 아니에요. 거의 중거리 도쿄 약간 여기에다가 좀 몰아준 듯한 느낌이죠. 마일도 꽤 괜찮고 스피드 히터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진화 스킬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진화 스킬은 좀 괜찮은 게 없어요. 마갈량이 우마무스메의 언니, 이제 이거는 지구력 회복이 5.5, 속도가 증가를 하고 있는 그냥 진화 스킬이고 그냥 평범한 진화 스킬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건 참고로 그랜드 마스터즈에 생긴 스킬입니다. 그리고 이제 각성 5레벨의 진화 스킬인 사나워 풍신은 이거는 좀 강해지는데 지속시간이 4초로 바뀝니다. 중거리 스킬이고요. 그리고 속도가 0.35, 후방 속도 감소가 마이너스 0.15이긴 한데 중거리 같은 도쿄 경기장은 그 다른 말딸이 좀 강한 애들이 좀 많아가지고 후진의 입지가 좀 상당히 좀 줄어들긴 했어요. 다른 도주마가 워낙 좋은 게 많다 보니까 2주년에는 좀 쓰기가 좀 어려운 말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후진의 설명 좀 맞춰드렸고요. 이어서 미스터 시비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SR지능 미스터 시비, 이제 추입 핵심 서포트 카드고요. 무소과금이실 경우에 명함에서 1도를 추천드리고요. 추입 각질의 대격변을 일으킨 카드로 금색 스킬로 추입 핵심 스킬인 강공책을 주는데요. 이는 0.25 곱하기 4초의 속도로 일반 스킬보다 0.05가 낮지만 중반 무작위로 운이 좋을 경우 페이스 킵 구간을 무시하고 달릴 수 있게 해줄 뿐더러 그것이 아니더라도 좋은 스킬을 갖기 어려운 추입이 중반 스킬을 확정으로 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쪽에 속하는 이 스킬을 확정으로 주므로 가치는 더 올라갔으며, 추입 스킬을 주지 않는 지능 네이처나 지능 파인보다 선택지가 좋아졌으며, 다만 레이스 보너스가 5이기 때문에 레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레버가 5이더라도 스킬 포인트 보너스가 달려 있어서 레버가 부족한 만큼 스킬 포인트를 채워주기도 하며, 12의 두 번째 이벤트 때 두 번째 선택지를 누르면 종반에 눈에 보이는 말딸의 속도를 깎는 역병을 주는데요. 이 때문에 거의 무조건 들고 온 역병 스킬이 되어 버렸으며, 소지 스킬로 뒷심, 직선 주파, 중거리 코너, 꼬리 올리기도 있어서 스킬 풀이 매우 훌륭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오타가 많지? 추가로 이 카드는 명함에서 1돌도 쓸 수 있게 가성비가 매우 훌륭하다는 점으로 1돌과 풀돌의 차이가 심하지 않다는 점으로 무소과금도 좀 1돌을 추천드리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할까봐 그래서 일단 비교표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는 평소엔 준비를 안 하는데 이번엔 좀 준비를 했어요. 미스터 12가 풀돌, 3돌, 2돌, 1돌, 명함, 그리고 부르봉, 네이처, 비진, 파인모션, 썬데이, 타키온 이런 중심적으로 쓴 애들을 좀 가지고 와봤고요. 일단 특기율, 풀돌 50, 명함 35, 이 정도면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거거든요. 특기율. 게다가 우정 보너스 30, 명함이 25, 차이가 진짜 얼마 안 나죠? 그 다음에 이육효과 30, 15, 이육효과는 그렇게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이건 버리는 보너스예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인 효과 5, 5, 5, 5, 5 다 5예요. 그리고 이제 지능 보너스가 좀 차이가 나는데 풀돌에서 1돌까지는 1이 들어가 있고 명함은 없습니다. 그래서 1돌을 권장하는 이유는 이 1 받아가려고 힌트 레벨업과 힌트 발생률은 상당히 필요가 없고요. 초기 인연 게이지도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20, 명함이 15, 얼마 차이 안 나죠? 그리고 초기 지능은 없고 레이스 보너스가 명함부터 풀돌까지 5입니다. 그 다음에 펜수 보너스 필요 없고 우정 보너스도 3, 5라서 이것도 차이가 좀 크긴 한데 뭐 크게 차이 안 나고, 스킬 PT 보너스는 그냥 인연 80 이상일 때 1 주는 게 다 똑같은 거라서 이것도 차이가 없고요. 스피드 보너스도 명함도 1부터예요. 그래서 얼핏 보면은 차이가 진짜 안 나요. 정말 안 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풀돌, 미스터 12 풀돌이랑 파인모션 풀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12 풀돌은 여기 두 번째 노란 색깔 두 번째 칸에 클라임에서 상승치를 보시면은 스피드 9, 지능 21, 파인모션은 스피드 8에 지능 22로 12가 지능이 1 낮고 스피드가 1 높아서 스피드 훈련에 좀 더 힘을 실어주는 이제 그런 모습에다가 스킬 포인트 보너스까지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파인모션보다 좀 괜찮은 그런 지능 카드를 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함도 차이를 한번 볼까요? 명함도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12 0 명함, 스피드 8에 지능 18, 그리고 파이모션이 스피드 8에 지능 22. 지능이 몇 바퀴 차이 안 나죠? 4. 아, 이 정도면 꽤 얼마 차이 나는 거예요. 어떻게 명함이랑 풀돌이랑 차이가 4밖에 안 나지? 좀 신기하죠? 그런데 만약에 1돌이 됐다? 1돌이랑 비교를 하면은 2밖에 차이가 안 나요. 진짜 진짜 가성비죠. 그렇게 가성비라고 한 이유가 있죠, 여기. 그리고 이제 비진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비진 같은 경우에는 비진 풀돌이 스피드 6에 지능이 19였으면은 미스터 12 명함이 스피드 8에 지능이 18이니까 비진 풀돌보다 성능이 더 좋아요. <laughs> 미스터 12 영돌이 비진보다 성능이 좋아요. 다만 비진은 초기 인연 게이지가 25부터 시작하고 지능 보너스가 있긴 하지만 아무튼 성장 능력은 비진보다 좋고, 그리고 나이스 네이처 풀돌이랑 미스터 12 1돌이랑 맞먹고요. 10이랑 네이처랑 비교되고 12 0돌이랑 비진. 그리고 이제 더 웃긴 거는 이제 미오노 부르봉이 배포카드잖아요. 얘보다는 성능이 더 좋습니다. <laughs> 명함이랑 부르봉 <clears throat> 영돌. 그래서 왜 12 추입이 세진지 아시겠죠? 요번에 타우루스배가 왜 추입이 센지 아시겠죠? 그냥 뭘 비교하더라도 그냥 12 성장 능력 너무 좋으니까 그냥 얘를 쓰면은 스킬 포인트가 증가까지 있으니까, 여기 스킬 포인트 증가까지 있으니까 스킬 한 개씩 더 가져가는 거예요, 도주보다. 아, 그리고 이제 SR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SR 이게 비교거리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SR이랑 비교를 해보자면은 스피드 6에 지능이 18인데 명함이 썬데이랑 타키온이 이겼습니다. 성장 능력이 엄청나죠? 다만 이렇게 채우려면은 이 2년 80 넘어야 된다는 점, 이거 채우는 건 좀 많이 힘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후진 그리고 미스터 12의 간단한 설명을 마쳐봤습니다. 아무튼 1도를 권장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죠.
あ なたはこ の私が認めた私の。
특별 게스트 고르시와 함께한.